예, 오랜만에, 오랜만에 코스피가 이천팔백을 넘어섰네요. 투자의 기회들 또 디테일하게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장을 준비하는 시간, 오후장 터닝포인트 두 분 함께합니다. 헤르메스 스탁 하창완 본부장 오셨고요. 주식명가 엠티엔더블유 허반석 어드바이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주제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주제는요. 오후장 터닝포인트 일 번. 일단 이천팔백 선 돌파. 네, 일단은 뭡니까? 아, 일단 <laughs> 올해 삼천 포인트 갈 수 있을까? 이건 사실 뭐 오늘 이천팔백 넘어섰다고 나온 말은 아니고 올해 하반기에 사실은 삼천 포인트 이상으로 목표가를 올린 증권사들이 에, 몇 개, 몇 있었잖아요. 그죠? 그런 점에서 이제 하반기를 보면, 어, 흐름이 괜찮을까? 네. 하창완 부장님, 네.
네.
삼천 갑니까, 코스피?
어, 삼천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시장에서 굉장히 롱을 많이 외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어, 이제 선물적인 부분에서 수급이 좀 상단에서 좀 오늘 제한이 되고 있는데, 만약에 그 상단 밴드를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이천팔, 이천구백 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삼천선이 가기 위해서라면 지금 우리가 노출되어 있는 그런 데이터들 중에서도 특히나 이제 반도체 쪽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을 이십오 년도를 당겨오는 것이 아니라 이십육 년도 거를 좀 당겨오면은 그런 정도까지 돼야 삼천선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물론 어 이제 옐런에서의 돈풀기 흐름들이 뒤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유동성 장세가 조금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만, 최근에 이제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좀 어느 정도 목에 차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또 추가적으로 어, 더 큰 자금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반도체 외에 뭐 자동차, 방산, 조선 지금보다도 더 강력한 어떤 트리거들이 좀 만들어져야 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산업에 대한 이런 성장 기조만으로 봤을 땐 좀 쉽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 물론 이제 그게 가능하게끔 될, 될 수 있는 포인트는 있습니다. 바로 정부 value up 프로그램인데, 아직까지는 뭐 이제 세금이라든지 여러 부분들에서 좀 개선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만약에 일본처럼 좀 강력하게 진행이 되는 흐름들에서의 뭔가 모멘텀이 터져 나온다거나 아니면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큰 어떤 그런 결과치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 삼천은 조금은 너무 어, 과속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물 플레이를 계속하는 거예요. 외국, 외국인 기관들. 어제 외국인들이 일조 사천 가까이 선물 순매수했어요. 그죠? 오늘은 또 순매도네요.
맞습니다. 네, 이게 어, 좀 작년 십일월부터 패턴적인 흐름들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네.
어, 누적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쉽게 이해하시기 편하게 마이너스 오조부터 플러스 이조 사이 안에서, 그러니까 결국엔 칠에서 한 팔조 정도의 수급 기조 안에서 계속 밴드 흐름들을 만들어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선물 옵션 동시 만기 이후에 거의 마이너스 삼, 사조에 있었던 그런 선물이 단기간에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전거래일에 거의 일조 팔천억 수준까지 누적 순매수가 확대가 됐습니다. 아, 그 얘기인 즉슨 거의 수급적인 부분에서 목이 찼다라는 거죠.
음.
아, 그래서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기관은 충분히 조금 더 들어올 수 있는 게 선물이 굉장히 선물과 외국인 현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기관은 전거래일만 좀 임팩트 있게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의 룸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시장 상황과 관련해서 허반석 위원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코스피 삼천 갈까요? 이런 똑같은 질문을 안 하겠죠. <laughs> 사실은 하반기 삼천 포인트 갈까 육 개월이나 남았는데 그죠? 뭐 위아래 변동 어떻게 알아? 그건 너무 먼 상황이고 조금 더 짧게 보면 네, 칠, 팔월의 여름에 소위 썸머랠리 가능할까요?
저는 늘 같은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음, 네.
삼천 포인트 갈까라는 질문을 주실 줄 알고 어, 저는 하본부장님과 조금 다르게 연말까지 삼천 포인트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여기까지 놓고서 나는 이 얘기를 해야지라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네, 연말 서머랠리 가능할 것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할 수 있다. 어. 아. 하셨, 하셨잖아. <laughs> 좋아요. 네, 네네.
왜냐하면 유월 금리, 아, 공매도 금지에 대한 조치가 내년으로 연장되었기 때문에 유월에 대한 리스크는 이제 해소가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것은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젯밤 영국에서 인플레이션 씨피아이가 이 퍼센트대 도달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금리 인하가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유럽에서는 이미 시작이 되었고 연준도 구월 금리 인하가 강하게 전망이 되고 있고 십일월 미국의 대선이 있습니다.
음.
적어도 십일월 대선까지는 지수를 꺾을 만한 의도적인 포지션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보다 높더라라고 조금 보고 있습니다. 그간 지수 반등의 우상향의 조건으로 금리를 말씀드렸고 또 한쪽에서의 단기 변동성은 외국인들의 선물 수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오월 삼십일일 외국인들의 선물 매수 반전이 나왔을 때 그리고 오월 삼십일일부터 지금까지 어제까지만 해도 삼조 원 이상의 외국인들의 누적 순매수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어제 일조 사천억 원가량의 외국인들 선물 매수가 나왔는데요. 이렇게 강력한 선물 매수가 나온 차주 다음 주에는 위로든 아래로든 조금 변동성이 큰 폭의 변동성이 나왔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수급 쏠림이 시총 상위주 그리고 일부 음식료주, 화장품주 이쪽으로 쏠렸다가 오늘 같은 시장만 보더라도 미국의 어, 휴장 영향인지는 몰라도 다소 수급의 분산이 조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모습들을 좀 확인을 해볼 수 있는데요. 지수의 방향은 저는 우상향으로 보고 있고 연말 삼천 포인트에 대한 가능성 열어놓고 보셔야 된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가지고서 사월 이십육일, 오월 삼십일일 약 오천 포인트를 기준으로 금리 인하가 시작됐던 지난 삼십 년가량의 통계의 평균을 본다면 금리 인하 개시 이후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약 십칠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는데 우리 지수에도 이것을 대응했을 때 삼천 포인트는 무리가 아니다. 연말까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외국인의 선물 수급이고요.
네.
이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여러분들 등락은 있더라도 우상향의 기조가 지난해 시월 달부터 이어지고 있다라는 점 감안해 보신다면 시장의 방향성과 어긋나지 않는 방향으로 여러분들 투자 이어가실 수 있는 환경은 조성되고 있다. 그 핵심은 금리 인하가 언제쯤 이어지느냐, 여기에다 관전 포인트 맞춰보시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허반석 위원님께서는 삼천 포인트, 예, 못 갈 거 없다. 말씀하시는 동안 제가 계산해 봤어요. 이천팔백에서 삼천까지 가려면 몇 퍼센트가 올라야 되느냐? 칠 점 일 퍼센트예요. 그죠? 그러니까 뭐 그렇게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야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충분히 시장 분위기가 되면 갈 수 있는 거고요. 더 중요한 것은 삼천 포인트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장 흐름 우리가 어떻게 쫓아가는 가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런 점에서 다음 이슈 볼게요. 터닝포인트 두 번째는요. 예, 주도 섹터보다 테마 순환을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주도주는 반도체 아니에요? 반도체 얘기는 뒤에 또 할 얘기가 있을 것 같고, 반도체를 좀 제외하고 여타 섹터들에서의 그 쏠림, 그다음에 순환, 뭐 이런 큰 변동성, 이거는 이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뭐 이런 식으로 저는 해석을 좀 했는데요. 네, 하창우 본부장님, 반도체 빼고, 반도체 나쁘게 빼고 다른 섹터는 어디가 제일 좋아 보여요?
네. 네, 뭐 반도체는 당연히 포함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음, 음, 네.
나머지 부분에서는 이제 두 가지 기준점으로 산업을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뭐 작은 테마주들은 손을 안 대셔도 전혀 무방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기준점은 외국인의 수급 기조가 계속적으로 들어오는 산업인데, 대표적으로 반도체를 포함해서 자동차, 뭐 조선, 방산 이런 산업군들이 올해 일월 일일부터 이제 전거래일까지 수급을 쫙 펼쳐서 보시면 가장 상위에 나오는 산업군들입니다. 이들은 계속적으로 돌아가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갱신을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수출 데이터 쪽으로 보신다라고 한다면 뭐 음식료나 화장품 같은 종목군들도 조금 포함을 시킬 수가 있겠죠. 어, 오늘 저녁 여섯 시 혹은 다음 거래일 오전 아홉 시, 여덟 시, 아홉 시 정도가 되면 이제 또 수출 데이터가 오픈이 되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좀 변동성 강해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시장 자체는 작년 십일월에 어, 반도체 수출 데이터가 흑자로 전환이 되면서 시장의 반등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부분을 좀 집중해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제 value up 앞서서도 이제 제가 삼천을 만들 수 있는 포인트 중에서 이제 변수 포인트를 정부의 value up 프로그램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한 부분으로 본다면 이제 금융주까지도 좀 포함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뭐 좀 오늘도 핫한 뭐 영일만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주도주 그리고 실적이 나오고 산업적으로 집중이 받고 있는 산업군들 안에서 충분히 순환매의 흐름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패턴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수급이 집중이 되고 펀더적으로 확실하게 넘버가 찍히는 그런 산업군들 위주로 어, 접근을 하셔야 고점에서 지수가 눌리더라도 충분히 빠르게 대응을 할 수, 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대응 전략까지 나온다라고 정리드리겠습니다.
음. 동해가스 관련주 사서 상한가 가면 좋죠. 네. <laughs> 그런데 그 변동성이, 그런 변동성 말고도 충분히 말씀하신 수출이나 어떤 그런 트렌드 모멘텀으로 못지않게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기업들이 많다.
음.
네, 선택의 문제이긴 하지만 너무 그런 쪽에 매몰될 필요는 없다고 말씀하셨고요. 허반석 의원님은 네, 어떤 반도체 제외하고 순환 섹터 가운데 좋게 보시는 쪽이 어딘가? 음식료나 화장품 이런 거 조정받을 때 사도 돼요?
이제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것을 조금 주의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같은 시장도 본다면 중소형 주단 또는 시장 전반에 걸쳐서 상승 종목수 우위 시장을 만들려는 노력이 슬쩍슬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 대금이 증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럼 이 돈이 어디서 나와서 다른 여타의 매수 자금으로 활용되고 있는가? 많이 오른 종목들에서 차익 실현을 쏟고 그리고 그 차익 실현으로 만들어진 현금이 다른 쪽으로 순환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늘상 말씀드리는 반도체 이후 섹터에 대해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포인트를 맞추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에서 좋은 것이 무엇이냐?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외부 자금 조달을 통해서 이자 비용이 나가는 섹터, 제약바이오와 신재생에너지 섹터에 초점을 조금 맞출 필요가 있더라. 외부 자금 조달, 이자 비용의 감소, 그러면 그 기업의 프로젝트가 활성화되고 이익도 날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알테오젠과 삼천단제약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이 다음 타자로서 어제 저녁 방송에서 리가켐바이오 말씀을 드렸고요. 유한양행에 오스코텍이 있었다면 리가켐바이오에는 이 종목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추천 종목으로 가지고 왔으니까요.
네.
방송 말미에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신재생 에너지 섹터에서는 top pick을 명확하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매출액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신, 어, 신성 이엔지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도 씨에스윈드나 씨에스베어링까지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시장의 방향, 우상향으로 말씀을 드리고 금리 인하의 포인트를 맞췄다면 섹터, 주도 섹터는 새롭게 어, 신재생에너지와 제약바이오를 조금 보시면 어떨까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가 뭐 기존에 알고 있는 섹터가 아니니까요. 관심이 가죠, 특별히. 네, 신재생, 풍력 말씀하셨습니다만 태양광도 지난번에 이제 모멘텀이 좀 있었고요. 신재생, 바이오 쪽 좋게 보고 계시네요. 네, 다음 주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세 번째 주제는요.
예, 반도체 숨고르기. 오늘만 보면요, 그죠? 사실은 뭐 잘 갔죠. 근데 오늘은 조금 조정이긴 합니다. 그동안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최근에 강했던 건 뭐 이수페타시스 이런 쪽이잖아요. 좀 조정받고 있는데 조정은 여전히 기회입니까, 하창완 본부장님?
네, 어, 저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 시간에서 반도체 질문이 들어올 때마다 항상 같은 답변을 저도 드리고 있는데요.
네.
일단은 반도체는 절대적인 주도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미국 시장에서도 견인하고 있는 종목군들이 결국에는 반도체 예, 종목군들이죠. 그래서 에이아이 쪽에 대한 기조 자체가 꺾인다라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증시에서의 상승분이 좀 꺾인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이기 때문에 계속적인 관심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마 월말로 가면 갈수록 이제 앞에서도 좀 간단하게 언급드린 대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영업이익에 대한 전망치가 계속적으로 높아질 거거든요. 최근 이, 삼 거래일 사이에서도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한 리포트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뭐 삼성전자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 전망치가 계속적으로 높아지는 흐름들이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그 흐름들이 결국에는 지수의 상방 라인을 어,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다음에 외, 앞서서도 얘기한 것처럼 이제 외국인 수급 일 등, 일 등, 이 등 기업이 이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로 계속 집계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수출 데이터에서도 가장 많은 어, 산업적인 성장이 나오는 게 또 반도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데이터나 수급적인 부분에서 반도체가 중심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반도체는 지금 영역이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저는 여전히 어, 주도주 안에서만 플레이하셔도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에이치비엠 필두로 본다라고 한다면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한미반도체, 이수페타시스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후발로 같이 움직이고 레거시까지 좀 같이 본다라고 한다면 삼성전자 당연히 좀 보셔야겠죠. 그래서 요 네 가지 안에서만 플레이하셔도 충분합니다. 지금 반도체 안에서는 뭐 낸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레거시 쪽에서의 좀 기회를 포착해보자 요런 얘기들 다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그 안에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무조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둘을 빼놓고 얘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들 위주로 어, 포트를 편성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나머지 뭐 위치가 굉장히 낮은데 이제 저평가 매력도 이런 종목군들을 보시는 것도 분명 좋은 방법이 되겠지만 결국에는 그 부분에서의 좀 단기적인 기회를 정말 잘 포착하지 못한다면은 오히려 주도주 안에서 플레이를 하시는 게 상승 흐름들을 타시기가 더 편하시기 때문에 어, 저는 요 네 가지 종목 안에서만 플레이를 하셔도 충분하다라고 정리를 드리고 싶습니다.
반도체는 조정이 기회냐? 그렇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 필연적인 종목은 그러면 어떤 기업을 주목하느냐? 그 얘기까지 하셨고요. 디비하이텍이 갑자기 급등하길래 지금 찾아봤는데 디비하이텍 주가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십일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요. 예, 테슬라에 공급할 반도체 위탁생산, 여긴 파운드리니까요. 그죠? 위탁생산을 추진하고 있다. 추진 중이다. <laughs> 이런 얘기군요. 갑자기 디비하이텍이 급등을 하길래 반도체 안에서도, 예, 근데 어, 어쨌든 핵심 종목, 예, 그 이런 그 뉴스보다도 기본적으로 좋은 종목들, 음, 우량주 중심으로 쫓아가면 된다. 네, 그렇게 듣겠습니다.
네.
다음 이슈 보여주시겠어요? 예, 정부가 인구 저출산 관련해서 어, 인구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예, 대책을 세우겠다고 하는 겁니다. 정말 큰 문제인데요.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오늘 이제 저출산 관련주가 이제 움직이잖아요. 네. 다만 이제 반짝 상승일까? 뭔가 정말 이전에도 몇 차례 이런 흐름들이 있었잖아요. 허반석 의원님. 이번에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고 관련주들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어, 반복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출산 대책 그리고 저출산 고령화 대책위원회가 십팔 일 포럼이 있었고 십구 일 윤석열 대통령의 정부 정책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 일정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게 아니죠. 이미 한 달 전, 이미 이 주 전, 이미 일 주 전 각각 이 일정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투자자로서 시장 참여자로서 이에 대한 부분들이 지속 가능하고 우상향이 이어질 것이다. 아주 어, 강력한 한방, 어, 말 그대로 깜짝 반짝, 어, 깜짝 놀랄 만한 이슈가 나온 게 아니라 이러한 정책에 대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당, 정 모두 다 저출산, 저출생에 대해서는 모두 다 어, 유의하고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는 거죠. 지난해 연말에도 그랬고요. 삼월 달에도 그렇고요. 그리고 오월, 유월 이 기대감으로 주가 반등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제 오후 내 수익을 부탁해서 아가방컴퍼니 제로투세븐 꿈비와 관련한 종목들 저출산 대책에 대한 일정 모멘텀이 있으니까 트레이딩 관점으로 봅시다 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간에 상승 나왔을 때 정리하신 분들도 괜찮고 오늘 고점에서 정리하신 분들도 모두 다 잘 하시지 않았나.
예.
또다시 저출산과 관련된 일정 모멘텀을 꾸준하게 트래킹, 추적하신다면 다음번에도 또 기회가 올 수 있다.
음, 네.
요거는 반복되는 일정 모멘텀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부동산 대책처럼 일정 모멘텀 삼아서 투자, 트레이딩 관점으로 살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뭐 명확한 답을 들었습니다. 다음 어, 마지막 종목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또 눈여겨볼 만한 기업들인데요. 하창완 본부장은 피에스케이홀딩스 말씀하셔서 최고가 기준으로 네, 오십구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잘 갔지요. 네, 오늘 관심주는요.
네, 오늘 관심주는 조선에서 들고 왔습니다.
네.
에이치디 현대미포인데요. 이전에 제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뭐 조선주에서 토픽은 그 종목이지만 지금 후발로 조금 쫓아가는 부분에서는 에이치디 현대미포도 상당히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이 종목은 나머지 삼 사들이 다시 뭐 고공행진을 할 때 전혀 주가의 움직임이 나타나지 못했는데요.
일회성 비용에다가 수주도 잘 받지 못해서 실적적인 부분이 상당히 좀 좋지 않았고 중소형선을 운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작년 벌써 상반기에 작년에 수주량을 벌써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 뭐 한 오 년, 육 년 사이에서 최고치를 지금 앞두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씨선에서의 수주가 상당히 크게 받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형선이 아니라 중소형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헤비 테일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빠르게 자금의 회전이 나타나고 장부가에 좀 기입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엘엔지선에서 피씨선으로 조금 넘어가고 있는 추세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바닥권에서 충분히 기대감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이제 바닥권에서 역배열 흐름들이 상당히 오랫동안 진행이 되다가 요번에 다시 정배열로 바뀌는 초입 부분이기 때문에 뭐 차트나 추세적으로도 충분히 어, 상승력을 좀 노려보실 만한 어, 그런 상황이지 않나라고 해서 좀 선정을 해봤습니다. 일 차적으로 목표가는 팔만 팔천 원 보고 있는데 중기적으로는 십만 원대 충분히 도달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너무 짧게 보시지 마시고 조선업은 좀 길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 라인은 육만 팔천오백 원으로 설정을 드렸습니다만 만약에 다시 이렇게 수주가 잘 나오고 있음에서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진다? 저는 이 차 매수로 단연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에이치디 현대미포조선, 음, 하창완 본부장님 관심주였었고요. 허반석 위원님께서는 어, 저점에서 이제 기업을 기가 막히게 잘 발굴하시는 분이잖아요. 오파스넷이 저점에서부터 많이 올라와서 삼십육 퍼센트 넘게 예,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오늘 관심주는 아까 잠깐 언급하신 게 바이오 쪽을 얘기를 하실 것처럼 말씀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유한양행에 오스코텍이 있다면 리가켐바이오에는 와이바이오로직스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와이바이오로직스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에이디씨 이중항체 관련한 종목에서 어, 실체가 있고 기술 수출의 전례가 있는 상황이죠. 이미 리가켐바이오와 공동 개발한 에이디씨 항체 픽시, 픽시스온콜로지의 licensing out의 성과가 있는 기업입니다. 결국엔 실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에이치케이이노엔이나 아이엠바이오로직스와 함께 또 기술 수출의 성과로 인해서 주가 반등 흐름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보아야 할 부분들, 에스디팜하고 바이넥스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네.
와이바이오로직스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텐데요. 에이디씨에 대한 전 세계 글로벌적인 관심도가 주목되고 있고 기술 수출의 성과가 있는 종목들 한 번씩 우리는 찾아봐야 된다. 그중에 와이바이오로직스 보시면 좋겠고요. 목표가 만 삼천오백 원, 손절가 구천 원입니다. 오늘 오후에 주식사관학교 방송이 있는데요. 이 방송 이후에 공개 방송 이어지니까요. 외국인들의 선물 매수 저점에서 코스피 이천팔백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우리가 또 추가적인 수익률을 위해서 어떤 포지션과 대응이 필요한지 공개 방송 통해서 자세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장 터닝포인트와 주목해볼 만한 기업들 살폈습니다. 헤르메스 스탁 하창완 본부장, 주식명가 엠티엔더블유 허반석 어드바이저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